안녕하십니까. 공기업 전문 석세스 취업 아카데미 장원기입니다. 오늘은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 줄여서 농정원이라고 부르죠. 2월에 10명 채용하고, 여기는 이제 기업이 그 인원이 좀 적습니다. 그래서 10명 채용하는 것도 많이 채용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반행정 7명, 정보화 2명, 반려동물 1명. 1차 서류 전형은 입사지원서 기반 심사입니다. 여긴 예전서부터 그랬습니다. 예전서부터. 우대사항은 장애는 5%, 사회형평성 공공기관 인턴 서류 전형에서 5%, 당사 인턴은 서류 전형 면제입니다. 뭐 이런 혜택이 좀 있어야겠죠. 뭐 당사 인턴을 하더라도 뭐 서류 전형에서만 가점을 주는 데가 있어요. 사실 뭐 서류 전형 정도는 당연히 면제를 시켜줘야겠죠. 특징 첫 번째입니다. 인성검사는 면접 참고 자료로 쓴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인성검사에서 적부를 하는 데가 한 60, 70%다. 그리고 인성검사에서 면접 참고로 쓰는 데가 30, 40%다. 뭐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적부가 더 많은 편입니다. 그러면 면접 참고였을 때 인성검사를 막 받아야 된다? 큰일 날 소리입니다. 면접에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시험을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특징 두 번째는 채용형 인턴입니다. 3개월 연수의 정규직 전환입니다. 이전 지역 채용 목표제, 세종시니까는 충청도겠죠. 충청도 인재를 30% 뽑겠다라는 얘기고요. 접수기간은 3월 6일 다음 주서부터입니다. 다음 주에서 3월 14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자, 2차 전공은 농업 부분에서 농업 경영 일반이 출제되고요. 행정으로 지원하시는 분은 경영 및 행정 통합 출제입니다. 그러니까 경영학과 행정학이 통합 출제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나는 경영은 준비가 되어 있어 라고 한다면 행정을 어떻게 공부하셔야 될까요? 다른 거 아닙니다. 직급 입장에서 행정학을 기본서로 본다? 아, 그거는 진짜 미련한 짓이고요. 지금 입장에서 딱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기출문제 보세요. 문제, 모의고사하고 기출문제 보십시오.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 대신 이제 경영학을 좀 고득점하고 행정학은 기본서를 보기보다는 문제, 모의고사나 아니면 뭐 기출문제를 보는 게 가장 합당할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2차 전공은 40%, 그리고 직업기초 능력은 60%, 직업기초 능력에 대한 비중이 좀 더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행정학은 모의고사나 아니 모의고사나 아니면은 뭐 기출문제를 보면서 대비한다. 그리고 직업기초 능력에서 고득점을 한다. 자, 직업기초 능력의 특징이 뭡니까? 수리 능력이 출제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의사소통 문제 해결, 자원관리, 정보능력, 대인관계, 이게 변형된 문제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모듈형의 개념화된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2차 직업기초능력평가에서 좀 더 고득점을 하는 전략을 짜게 된다. 짜게 됐을 경우에 좀 더 합격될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3차 면접은 경험 면접입니다. 뭐 크게 별거 없습니다. 뭐 특징도 크게 없고요. 필기를 합격하기 위해서 전공은 요령껏 한다. 그 다음에 직업기초 능력에서 고득점을 위해서 위한 전략을 가져야 된다. 뭐 3차 면접은 경험 면접밖에 없으니 뭐 이거 뭐 면접은 연습을 하셔야죠. 여러분들이 연습 안 하고서 면접이 갖춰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사실 요즘에는 공기업이 2차 필기보다 더 어려운 게 면접이 돼버렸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면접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라는 거. 그러다 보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떨어지는데 그게 그러고서도 뭐 빨리 합격되면 모르겠는데 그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떨어지다 보면 1, 2년 훅 가지 않습니까? 자, 제 유튜브만 보면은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공기업 채용하는 줄 몰라서 지원하지 못하는 사례는 없을 것이다라는 것. 항상 유튜브를 체크하시면은 여러분 2025년도 10명 이상으로 채용하는 곳은 제가 다 업로드합니다. 뭐 연구소하고 지방 그리고 10명 이하 되는 채용 공고는 제가 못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문 스터디를 하시게 된다면 신문 스터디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PT다 토의 그러한 주제들을 조금 더 빨리 숙지할 수 있다. 미리 숙지해 놓은 거와 안 해놓은 거 그 차이점은 상당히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저희 석세스 취업학원은 지금서부터 13년 전에 개원을 해서 13년간 아주 많은 합격생을 배출할 수 있었습니다. 정보력이 살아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제든지 무료 상담해드립니다. 자, 오늘 농정원 심화설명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